130년 전 조선 땅을 밟았던 한 사람, 언더우드 선교사. 그는 암흑 같던 이 땅에 복음을 전하고 학교와 병원을 세워 우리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130년이 지난 지금 아프리카의 언더우드로 불리는 한 사람, 김종양 선교사. 그는 지금 아프리카의 복음을 전하고 병원을 짓고 학교를 세우며 그들의 생명을 살리고 있습니다. 김종양 선교사가 담임하고 있는 마할라 지역의 이시드라 교회. 500명의 스와질랜드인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국어로 찬송을 하고 누구보다 즐겁게 또 누구보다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하는 스와질랜드 사람들. 아프고 지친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 이곳에 무릎을 꿇은 김종양 선교사가 있습니다. 아프리카를 생명의 땅으로 만들고자 하는 하나님의 꿈을 위해 달려온 27년. 그가 원주민 동역자들과 함께 아프리카 7개 나라에 세운 교회는 500여 곳이 넘습니다. 그리고 학교와 병원을 세워 복음과 교육으로 아프리카를 바꾸고 있는 김종양 선교사의 꿈은 아직 멈추지 않았습니다. 바로 스와질랜드 최초의 의과대학, 스와질랜드 기독 의과대학입니다. 지난 2010년 건축을 시작한 스와질랜드 기독대학교는 한국 성도들의 후원으로 스와질랜드 기독대학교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스와질랜드를 넘어 남아프리카 최고의 대학으로 만들기 위해 김종양 선교사와 후원자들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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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Can see such doctor after 2 years.
Sitababona ke odokotela nabasihlanu emva kweminyaka lemibili.
That's what I'm there for.
You abbreviate it? E. coli.
When they make inquiries on programs on offer, on what the institution is all about, this is where they get their assistance at the reception.
A ku fa moyeni ni ku va u vabya moyeni hikwalaho ka madimona ma biweke emigangeni.
Demon give to the people the food of fear.
Jesus, we pray. Amen.
정부로부터 10만 평 땅을 받아서 바나나나무를 저기다 심을 예정이고 지금 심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우리가 선교비 조달이 힘드니까 이렇게 현장에서 수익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 선교를 계속 이끌어 나가야 되니까 그런 계획을 세워나가고 있어요. 저 잘하는 거 보면 와서 보면 굉장히 좋아요. 흐뭇하고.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Thank you, Pastor Kim.
Obrigado, Pastor Kim. Obrigado, Coreia. Kanimambo.